안녕하십니까. 잘나가는 권기범입니다. 오늘은 장성호 힐링벙으로 이렇게 모임을 진행을 해봤는데요. 힐링벙을 쳤지만 참가자분들께서 운동벙 멤버들이 나오셔가지고 꽤 힘들었던 힐링벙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한재골을 넘어서 백양사까지 이렇게 인터벌 구간인데요. 여기는 인터벌 구간이 너무 달리기 좋아서 로테로 해서 이렇게 돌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게 로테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오늘 참가자분들 상당히 기량이 있으신 분들이어서 로테를 정말 재밌게 돌려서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속도를 살짝 이제 올려서 로테를 이제 돌릴 준비를 하고 있고요. 지금부터 선수 소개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도환 선수고요. 어마어마하시죠. 그 다음에 제 친구 윤영순 선수 무쏘고요. 그 다음에 신동진 선수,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 그 다음에 문세로이의 문호석 선수입니다. 너무 멋있죠, 문세로이님. 네. 이렇게 해서 김도환 선수가 지금 리딩을 하는 장면이고요. 김도환 선수 벤지로 기변을 해서 오늘 정말 날아다녔던 것 같습니다. 정말 멋있었습니다. 김도환 선수는 자전거도 잘 타지만 너무 잘생겨가지고 너무 멋있죠. 다시 봐도 멋있습니다. <laughs> 지금은 윤영순 무쏘님의 리딩 중입니다. 항상 리딩을 할 때에는 선두의 역할이 제일 중요한데요. 홀이라든가 차라든가 그런 걸 항상 멀리 봐서 뒤에 팩의 안전을 우선시 해야 됩니다.
다들 잘 아시겠지만 팩라이딩은 한순간에 사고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 호흡이 잘 맞는 분들과 이렇게 로테를 돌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사인이 중요합니다. 항상 안전사고에 유의를 해야 됩니다. 멋쟁이 무쏘 윤영순 군이었고요. 정말 멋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신동진 선수, 일명 잘동스죠. 잘동스의 리딩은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리딩하고요. 항상 지금 모든 거를 잘 리딩하고 있어서 뒤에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를 알고 있기 때문에 여성 선수다 보니까 약 어필에서 로테를 주진 않고요. 지금 약간 약다운이 나오는 것까지 지금 리딩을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는 굳이 이렇게까지 매너를 <laughs> 지킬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느 남자보다 항상 리딩력이 좋기 때문에 <laughs> 죄송합니다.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한테 민원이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우리 신동진 선수 군더더기 없이 깔끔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는 힘이 남습니다. <laughs> 페달링을 잠시 쉬었다가 가는 모습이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가 로테를 받았고요. 신동진 선수는 뒤로 빠져서 잠시 리커버리를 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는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가 리딩하는 영상인데요. 지금 왼쪽에 보시다시피 항속 44, 45, 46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일반 남성들보다 리딩력이 많이 좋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성분이 이렇게 40 이상으로 리딩을 하기에는 정말 힘든 부분이 있는데 전혀 힘들지 않고 이렇게 또 리딩을 하고 뒤로 빠지는 모습을 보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멋있죠? 이제부터는 잘범스가 리딩을 하고요. 잘범스 여기서 조금 빨리 달릴 수 있지만 그래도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가 앞에서 이제 끌었기 때문에 잠시 리커버리할 시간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약간 속도를 낮추는 영상이고요.
앞에 차가 이제 이렇게 또 있어서 위험한 부분을 신호를 보내드리고 다시 이제 천천히 항속을 올릴 예정입니다. 지금 이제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도 이제 리커버리가 다 됐기 때문에 다시 이제 땡기기 시작하는 거고요. 지금 계속 이제 달려서 지금 살짝 약uphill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속도를 좀 늦춰서 다시 뒤에 팩 유지를 하는 겁니다. 네, 이제 약uphill을 끝내고 다시 이제 약다운이 살짝 나왔는데요. 그래서 이제 항속 한 44 정도로 올려놓고 다음 로테를 드리는 장면입니다. 다음은 문세로이님의 리딩 영상입니다. 다시 참가자분들의 영상을 한번 다시 보여드리는 장면이고요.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 정말 멋있습니다. 우리 문세로이님의 리딩 영상이고요. 항속 거의 48, 47 뭐 이렇게 거의 50으로 이제 리딩을 하는 영상입니다. 이렇게 이제 리딩 하시고 나면 힘이 많이 빠지는 게 있기 때문에 후미에서 이렇게 신호를 주면 그 선두를 맡았던 로테를 받았던 분들이 쉽게 이렇게 잘 뒤로 들어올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게 후미 역할이기도 합니다. 다시 이제 우리 그 김도환 선수가 지금 리딩하는 영상이고요. 우리 김도환 선수는 무투의 후예이기도 하죠. 정말 이 근력이라든가 인터벌 훈련 모든 게 다 잘 돼 있어 가지고 정말 모든 걸 갖춘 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uphill은 정말 잘 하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김도환 선수 정말 많이 끌죠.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우리 김도환 선수가 이렇게 uphill도 너무 잘 타지만 이 스프린트, 그 다음에 인터벌, 리딩 모든 능력을 갖춘 한 선수입니다. 정말 멋있는 선수죠.
아, 좋아요. Good, good, good. 좋아, 좋아.
김도환 선수 수고 많으셨고요. 뒤에서 약간 리커버리 하십시오. 다음은 우리 무쏘 윤영수님의 리딩인데요. 우리 그 무쏘님이 리딩을 잡으시면 잘범스도 너무 겁이 납니다. <laughs> 지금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47, 48, 49, 그 다음에 50으로 올라가겠죠. 어마어마하신 분입니다. <laughs> 지금 보시면 이제 50으로 올라가서 이걸 계속 유지를 한다는 건 일반 남성분들도 웬만큼은 정말 유지가 힘들죠. 지금 52까지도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정말 어마어마하신 분이죠. 정말 그래서 이제 무쏘, 예, 무쏘로 이렇게 이제 별명이 지어졌고요. 방금 이제 홀이 나와서 이렇게 좀 이제 충격이 있었지만 이게 이제 너무 빨라서 앞에서 홀을 외쳐도 이걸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핸들을 항상 엄지로 움켜쥐고 이제 라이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안전사고를 방지를 해야 되고요. 지금 계속 이제 50으로 유지하다가 49 정도로 지금 떨어지는 영상인데, 지금 보시면 우리 무쏘분 전혀 힘이 안 딸립니다. 지금 50까지, 52까지 이렇게 계속 유지하다가 로테를 주는 영상입니다. 정말 늠름하죠? 늠름합니다. 예, 좋아, 좋아, 우리 무쏘. 다음은 우리 신동진 선수의 다시 리딩인데요. 지금 신동진 선수는 항상 그 뒷팩을 다 염려를 하고 모든 걸 보면서 지금 리딩을 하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40 이상으로 가지만 항상 이렇게 안정적으로 이렇게 이제 리딩을 하죠. 그래서 항상 같이 갈 수 있게 항상 배려하는 리딩입니다.
다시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에게 이제 로테를 준 영상이죠. 잘동스 신동진 선수 수고 많으셨습니다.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의 이제 로테 영상이고요. 정말 또 40 이상으로 이렇게 리딩을 하는 영상이죠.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 수고 많으셨고요. 정말 다시 보지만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또는 다시 잘범스가 리딩하는 영상입니다. 지금 코스가 거의 끝나갈 무렵이고요. 여기만 지나면 스프린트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 힘을 쥐어짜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잘범스 지금 스프린트 준비하고요. 나머지 선수분들도 스프린트를 이제 준비하고 있는 구간이죠. 여기서 이제 차가 있어가지고 차를 피해서 이제 달리기 시작했고요. 지금 여기도 지금 스프린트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힘도 다 많이 빠져 있지만 마지막 힘을 쥐어짜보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잘범스 마지막 힘을 쥐어짜는 고 지금 달리는 영상입니다. 네, 마지막 스프린트 구간 후방 영상으로 이렇게 이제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지금 잘범스 마지막 힘을 지금 쥐어짜기 시작하고 나머지 분들도 지금 힘을 쥐어짜는 영상입니다. 지금까지 계속 40 이상으로 해서 이렇게 달려왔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지금 힘은 조금 빠져 있는 지만 잘범스 조금 뿌듯합니다. <laughs> 네. 아무튼 수고 많으셨고요. 마지막까지 이렇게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영상 즐감해 주신 구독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